기각할 내용이 있습니까? 스스로 취소할 내용이 있습니까? 전남도 총대 없습니까? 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108회 총회에서 전남노회 수습조정 괄호 분립 괄호 닫고 위원회 보고서 모든 진행사항이 이 제목으로 전남노회 양측에 하달되었고 양측이 모임을 광주에서 이천 은광교회에서 총회에서 양쪽 대표들이 모여 수번에 걸쳐서 구두적 합의들이 이루어졌습니다. 마침내 총회에서는 수습소위원회 조정 보고를 받기로 108회에서 가결됐습니다. 총회헌법 12장 5조 2항은 노회, 합병, 분립, 폐지, 설립은 총회가 한답니다. 노회가 허락하여 노회가 분립되거나 합병되지 않습니다. 총회가 결의하여 노회를 분립하였는데 끝까지 분립이 아니라고 이걸 오늘 헌의안에 불법이라고 올렸습니다. 그러면 우리 총회가 불법을 저질렀습니까? 총회 결의 위반은 전남노회입니다. 총회 결의를 위반하고 선거 기간 내내 여기 명단이 들어있는 총회 명단 들어있는 목사님 면직되었다면 선거 방해를 하고 온 총대들을 기망하는 이 사건은 이대로 넘어갈 수 없습니다. 전남노회 조사처리위원을 합니까 한 줄 알고 108회 총회 결의는 분립으로 가결되었음을 정치부 보고에서 수정하여 받기로 동의합니다.
잠깐만요.
방금 의원이 나오셔서 분립소위원회 내용을 말씀하신 것은 그것은 전혀 합의되거나 논의된 상황이 아니고 그저 일방적으로 한쪽에서의 아니었습니다. 아니었고 본회의에서 지난해 총회에서 그것은 결의가 되지 않은 그냥 보고서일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본총회에서는 노회가 너무 아픈 상황에 처했기 때문에 저희 본노회에서는 단 한 번도 분립에 대한 합의도 없었지만은 본총회가 안타까워 단순 신설로 임원회에서 우리 총대들에게 허락을 받아 신설로 선언을 딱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남노회는 마음이 아프지만 총회의 신설 허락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이제 신설되었기 때문에 신설은 전남노회에서 모두가 다 떠난 사람들이고 그 신설은 새롭게 1회부터 시작되어야 옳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난해 총회에서 총회장님이 여러 차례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알겠습니다만은 신설이지요, 신설이지요, 신설로 모두의 허락을 받아 지금 전남노회는 원 전남노회는 그대로 진행되어 있을 뿐이고 전남노회 이탈한 자들은 그냥 신설로 간 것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노회에서 올린 것은 신설은 회기를 1회부터 써달라 이거고, 우리 정치부에서는 지난해 결의대로 하기로 그렇게 가결하고 결의해서 나온 안이기 때문에 오늘 이 결의안으로
예, 거기까지만 하시죠.
존경하는 제109회 초기총대 목사님, 장로님 여러분, 저 정창수 총대.